오늘 정말 긴급하고 중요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혹시 최근 쿠팡에서 쇼핑하셨나요? 그리고 해외 직구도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쿠팡에서 무려 3370만 명의 고객 정보가 한 번에 유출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보 유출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이름, 전화번호, 주소, 그리고 가장 걱정스러운 것은 해외 직구 때 사용하는 개인 통관번호까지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설마 나한테까지 피해가 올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미 온라인에서는 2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개인 통관번호를 즉시 변경하라는 경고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개인통관번호 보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과 앞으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정보알리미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지난달 29일 쿠팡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정말 심각합니다. 약 3370만 개의 고객 계정 정보가 유출됐다고 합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큰지 아시나요? 우리나라 인구가 약 5천만 명인데 그중 3분의 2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정보가 한 번에 새어나간 겁니다. 유출된 정보에는 이름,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집 주소, 그리고 일부 주문 정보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쿠팡에서 해외 직구 서비스를 이용하신 분들의 경우입니다. 해외에서 물건을 주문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개인통관번호입니다. 이 번호는 세관에서 물건을 받을 때 본인을 확인하는 아주 중요한 번호인데 만약 이 번호까지 유출됐다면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이름으로 해외에서 물건을 주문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예를 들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가 최근 손녀를 위해 쿠팡에서 해외 화장품을 주문했습니다. 그때 개인 통관번호를 입력했죠. 그런데 며칠 후 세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김순자님, 고급 명품 가방 10개가 중국에서 들어왔는데 수령하러 오세요. 김순자 할머니요? 저는 그런 거 주문한 적 없는데요. 세관 직원 하지만 여기 김순자님 개인 통관번호로 주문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개인 통관번호를 악용해서 물건을 주문하고 나중에 여러분에게 관세나 각종 세금을 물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온라인에서는 개인 통관번호를 당장 바꿔야 한다는 이야기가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SNS를 통해 아버님, 어머님들께 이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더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정보알리미가 계속 노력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유용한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개인 통관번호를 어떻게 변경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먼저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유니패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야 합니다. 유니패스는 관세청에서 운영하는 전자통관 시스템입니다. 인터넷에서 유니패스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유니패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개인통관 고유부호 신청 변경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신 후에 본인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 인증은 휴대폰이나 공동인증서로 할 수 있어요. 인증이 끝나면 현재 사용하고 계신 개인통관번호를 확인할 수 있고 새로운 번호로 재발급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발급은 무료이고 즉시 새로운 번호를 받을 수 있어요. 만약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시다면 가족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관세청 고객센터 125번에 전화해서 안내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개인통관 고유부호 도용 신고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주문하지 않은 물건이 들어왔다거나 이상한 세금 고지서가 나왔다면 즉시 유니패스에서 도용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런 문제는 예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해외 직구가 늘어나면서 개인 통관번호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계속 발생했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관세청에서는 2026년부터 개인 통관번호를 1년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갱신하도록 제도를 바꿀 예정입니다. 또한 도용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관세청에서 직권으로 그 번호 사용을 중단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첫 번째, 쿠팡에서 해외 직구를 이용하신 적이 있다면 개인 통관번호를 즉시 변경하세요. 두 번째, 앞으로는 개인 통관번호를 여러 곳에 함부로 입력하지 마세요. 믿을 만한 대형 쇼핑몰이나 직구 사이트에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정기적으로 개인 통관번호 사용 내역을 확인해 보세요. 유니패스에서 여러분의 번호로 어떤 물건들이 들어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상한 세관 관련 문자나 전화가 오면 즉시 관세청에 확인해 보세요. 요즘은 가짜 세관 문자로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섯 번째, 가족분들과 이 정보를 공유하세요. 특히 해외 직구를 자주 이용하시는 자녀분들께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단순히 한 회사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이런 일들이 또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정보는 한번 유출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시면 2차 피해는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오늘 집에 가시면 가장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컴퓨터를 켜시고 유니패스에 접속해서 개인 통관번호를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혹시나 해서 새로운 번호로 바꿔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밀번호도 함께 점검해 보세요. 쿠팡 비밀번호와 같은 비밀번호를 다른 사이트에서도 사용하고 계신다면 모두 바꿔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앞으로는 개인정보를 입력할 때 더욱 신중해지셔야 합니다. 아무리 편리하다고 해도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거든요. 정보알리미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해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가족분들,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해외 직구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온라인 쇼핑을 즐겨 하시는 분들께는 꼭 필요한 정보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정보알리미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